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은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게요. 자, 도시개발 사업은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을 도시개발 사업 그럽니다. 그러니까 도시개발구에서 주거나 상업, 산업, 유통, 정보통신, 생태문화, 보건, 복지 등의 기능을 갖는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을 도시개발 사업, 산업단지, 유통단지를 만드는 것을 도시개발 사업 그럽니다. 도시개발 사업에서 사업 시행 방식은 환지방식이면 땅 따먹기 그러죠. 수용 사용 방식은 땅 뺏기, 혼용 방식은요 짬뽕, 짬짜면. 자, 이런 땅이 있는데 삐뚤삐뚤한 땅이 있는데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규격화시켜서 다시 돌려주면 이게 무슨 방식? 환지. 이렇게 시행자가 전체 집단화시켜서 자기가 이용하면 시행자가 전체를 다 가지면 수용, 둘이 섞이면 혼용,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먼저 수용 사용 방식부터 끝낼게요. 수용 사용 방식은 땅 뺏기예요. 해당 도시의 주택건설에 필요한 택지 등의 집단적 조성공급, 택지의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해요. 이때 수용 사용 방식, 그러니까 땅값이 싸니까, 지가가 싸니까 확 빼앗아서 집단을 시키는 겁니다. 수용 사용 방식은 택지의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하더라. 수용 사용 방식은 택지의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하더라. 수집하고 됐네요. 수용 사용 방식은 택지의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하더라. 뭐라고요? 수집하고 되는 거. 그럼 환지는요? 안 수집. 환지는 집단화 나오면 안 돼, 이런 말이죠. 대지로서 효용 증진과 공공시설을 정비하기 위해서 토지의 교환, 분합, 기타 구획 변경, 지목 또는 형질 변경이나 공공시설의 설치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 그러니까 공공시설 정비가 필요하면 환지입니다. 그 다음에요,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지역의 지가가 인근의 다른 지역에 비하여 현저히 높아. 자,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수용보상금 감당이 안 돼요. 그럴 때 환지예요. 그러니까 공공시설 정비나 땅값이 비싸서 수용보상금 감당이 안 되면 환지. 그 다음에 땅값이 쌀 때는 수용사용.
혼용 방식은요, 개발구역을 지정하는 지역이 부분적으로 환지 방식 및 수용 사용 방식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자, 여기는 수용, 여기는 환지. 섞였으면 뭐라고요? 혼용. 자, 도시개발 사업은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인데 땅 뺏기 환지 방식, 땅 따먹기. 자, 여기에 헌 땅 놓고 새 땅 받기. 자, 땅 따먹기 하면 환지고요. 땅 뺏기 하면 뭐죠? 수용. 방금 발음이 잘못 나왔죠? 땅 뺏는다 수용입니다. 수집. 땅 따먹기, 헌 땅 놓고 새 땅 받는다 환지 방식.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혼용은요, 짬짜면, 짬뽕, 짜장이 나뉘어져 있죠. 이렇게 혼용 방식이 있더라. 자, 수용 사용 방식은 수집, 환지는 안 수집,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을 우리가 도시개발 사업 그러죠. 도시개발구역에서 주거, 상업, 산업, 유통, 정보통신, 생태, 문화, 보건, 복지 등의 기능을 갖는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을 뭐라고요? 도시개발사업 그럽니다. 두 번째, 해당 도시의 주택건설에 필요한 택지 등의, 자, 이거 뭐 나왔어요? 집단적 조성공급, 수집이죠? 집단적 조성공급이 필요하더라. 수집, 수용, 사용 방식이죠. 환지 방식은요, 안수집이죠. 도시개발사업 시행하는 지역의 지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현재 높아 수용 사용 방식 시행하기 어렵더라. 여기 자, 집단하는 표현이 안 보이면 뭐고요? 환지. 안수집이니까. 집단을 보이면 뭐고요? 수용. 요거 이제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수용 보상금 감당 못하니까 무슨 방식? 환지. 이렇게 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수용 사용 방식은 수집, 환지 방식은 안수집. 도시개발사업은 단지나 무엇을 조성하는 사업을 말한다? 시가지를 조성하기에 시행하는 사업을 말한다. 자, 이렇게 개발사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